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부 김도영 양의 십오 년 절친 김현주.
안정혁이라고 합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 중 저희가 결혼식 축사를 하게 된 것을 정말 영광이라 생각하고 신랑 신부에게 이 축사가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서 꼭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되기를 바라며 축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도영이에게 어느새 우리 셋이 친구로 지낸 지 십오 년이 되었네. 아직도 우리는 고등학생 시절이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새 시간이 흘러 너가 결혼하는 날이 왔고 또 우리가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됐네. 처음 너가 미국에서 결혼 생활 할 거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솔직히 우린 매우 놀라기도 했고 또 걱정이 되기도 했어. 그동안 교환학생이나 여행으로 자주 미국을 간 건 알고 있었지만 그 나라에서 산다는 건 또 다른 얘기니까. 그래도 평소 너의 성격을 보면 충분히 잘 적응하고 행복하게 살 거라고 믿어. 이번 결혼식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정이 빨리 정해지지도 않, 않게 돼서 너가 마음고생도 많이 했을 거라 생각을 해. 비록 아직 코로나가 끝나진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결혼식을 할 수 있게 되어 정말 다행이고 오히려 어렵게 결혼식을 하게 된 만큼 두 사람의 앞날이 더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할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효엽아, 우선 내가 가장 아끼는 친구 도영이와 이렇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우선 하객분들께서는 너랑 나도 절친이라고 오해하실 것 같은데 우리 영상통화로만 친구되고 실제로는 처음 보네. 효엽이 아주 듬직하고 잘생겨서 도영이가 미국 가서 왜 결혼을 한다고 했는지 납득이 된다. 효엽아, 내가 결혼 사 년차 선배로서 그리고 도영이 절친으로서 딱 두 가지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꼭 양말 뒤집어서 세탁기에 넣어두고 게임은 조금만 하고 항상 도영이와 단둘이 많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앞으로의 둘의 미국 생활이 쉽지 않겠지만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길 응원할게. 조카 장난감은 내년쯤 준비하면 될지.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영아, 지금까지 좋은 일도 슬픈 일도 늘 함께 나눈 것처럼 앞으로 그런 우리가 되자.
There's a box up in the attic full of treasures from my past. Paper snowmen from a season melting into spring too fast. Clay and glitter, wood and glue may not seem like much to you, but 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 When I think Of them, I think I have enough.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저희 두 사람이 이제 부부의 연으로 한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나 정효엽은 김도영을 나의 아내로 맞아,
나 김도영은 정효엽을 나의 남편으로 맞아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한 번의 만남이 소중했던 우리를 기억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기쁨 가득한 삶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언제나 서로의 버팀이 되어주던 우리를 기억합니다. 현명한 생각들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을 잊지 않고 변함없이 다정한 온도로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 없는 좋은 친구가 되어줄 것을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함께해 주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신부 김도영.
신랑 정효엽,
Everything I want this Christmas doesn't cost a single thing. Cookies baking in the kitchen and hearing little voices sing. Tell the story once again. Peace on earth, goodwill to men. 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 When I think of them, I think I have enough. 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 When I think of them, I know I have enough.